안녕하세요, 지코입니다. 제가 2012년에 mama 무대를 처음 섰었어요. 거기서 이제 팀으로는 레드카펫에서 무대를 했었었는데 뭔가 그런 굉장히 다른 분들보다는 조금 더 느리고 어떤 천천히 하는 그런 도약이 없었더라면 뭔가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받고 있고 이거 이렇게 들고 있는 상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 의미인지 몰랐을 것 같아요. 네, 너무나 지금 뜻깊은 것 같고요. 과거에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자랑스러워할 것 같고 또 미래에 제가 봤을 때 부끄럽지 않은 그런 수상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항상 저를 위해서 많은 도움을 주고 까탈스러운 제 성격 다 받아주는 KQ 엔터테인먼트 너무 고맙고, 그리고 블락비 멤버들 이 자리에 함께 없지만 너희들 덕분에 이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항상 저를 위해서 많은 힘을 주는 밥타임 지용이 형, 지금도 작업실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을 텐데 너무나 고맙고, 팬시차일드 앞으로도 멋진 음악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팬들 비비씨 여러분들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내년에도 더 좋은 음악들 들려드릴 수 있을 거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